빨리 지어. 다른 것보다 건물을 먼저 지으란 말이야, 이 새끼들아. 어? 셀 필요 없어요? 아, 그래? 어떻게 봐? 방 크기. 아! 왜 적혀있구나! 아! <laughs> 아! 이해했어. 아. 뻘짓했네? <laughs> 썩을. 아, 모를 수도 있지. <laughs> 아, 쪽발좀 하네. <laughs> 호호호호호, 호, 호. 왜 산소가 이꼬라지지? 호흡! 구멍이 얘 하나 그런가? 뭔가 또 연구를 해놨구나. 이제 그러면은 이 등급은 다 했나? 나머지는 자, 아니 여기 됐구나. 음, 공기만 흐르도록 해서 아니 요렇게 세팅을 해두면 되지 않을까? 일단은 나는 절대 느낌표 있는 걸 참을 수가 없어. 천장 장식? 사기에 기여한다. 자, 이렇게 지으면 되나? 나 실은 장식 지금 처음 해봐. 뭔가 좋은 거겠지? 아, 잠깐만. 와이어 너 안 지었니? 지은 건가? 이습! 딱 가운데 있는 것만 안 지어놨어? 야, 악질 진짜 지능적으로 일을 하기 싫어하는구나. 아니 잠깐만, 이건 일 다 해놓고 나서 마무리만 안 해놓은 거잖아. 이 쓰레기들 진짜 씨.
아, 마음에 든다. 배터리 팩 한 일곱 개 세팅해놨으면 전체 다 공급하기 충분하겠지. 만족. 아, 뭔가 배터리 팩 딸려서 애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게 열받아가지고 못 참겠더라고. 근데 여기는 몇 칸짜리지? 육십사 타일, 발전소 구십육 타일까지 되는데 설마 배터리 들어갔다고 그럴 것 같지는 않은데? 필요한 건물, 아, 정해져 있는 게 몇 개가 있는 거예요? 그런가? 전력 스테이션이 들어가야 한다. 오케이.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군. 떡을 어... 가구. 어... 또 연구? 음, 이제 뭘 연구해야 되지? 밥! 애들한테 이제 좀 더 나은 밥을 먹여보자. 식품에 대한 고민을 해봐야겠어. 여기로 하고 과일. <coughs> 산소 생성이 딸려? 어? 산소 확산기 하나밖에 없어서 그런가? 딸릴만 하긴 하다마는 밑에 쪽에 산소 세팅을 해줄까 그러면? 아! 아, 모르겠다. 나 이 손 놓고 있을래. <laughs> 아니, 일꾼이 너무 없어.
아이, 지금 요, 요 땅도 다 파야 되고 애들 할 게 너무 많아서 요거 할 때까지 그냥 손 놓고 있을래. 마우스는 밑으로 내려놓고 애들 일하는 거 구경이나 해야겠다. <laughs> 금속 광물도 없고 지금 필요한 게 없으니까 뭐 지들 알아서 하겠지. 사람이 여덟 명이 있는데 지금 세 명이 발전기를 돌리고 있어. 썩을. 썩을! 삼십일 퍼센트, 얘 삼십일 퍼센트, 얘는 오십 퍼센트. 응? 한 십 퍼센트로 줄여놓을까 얘는? 십 퍼센트까지 떨어지지 않는 이상 일 안 하게 하고. 배터리 팩이 이만큼 있는데 굳이 한꺼번에 다 같이 할 필요는 없겠지. 얘도 한 이십 퍼센트까지 줄여놓고 너도 한 삼십 퍼센트까지만 하자. 그러면은 삼십 퍼센트까지 줄었다. 한 명 일하기 시작해. 이십 퍼센트까지 줄었다. 다시 한 명 더 붙어. 십 퍼센트까지 줄었다. 또 한 명 더 붙는 거지. 단계에 따라 착착착 붙으면은 제로가 될 가능성은 낮겠지? 나 손 놓기로 했는데? 맞아. 나 안 해 이제. 나 이제 돌려놓고 이제 구경할 거야. 잘하고 있는 건가 모르겠네. 스트레스? 없지? 역겨운 허파, 기침, 고막, 고막이 왜 터져 미친, 왜? 고막이 왜 터져요 대체 왜? 뭐 했어? 역겨운 허파가 좀 있네. 이러면 어씨, 손 놓으려 그랬는데 안 되겠다. 음, 여기 하나 세팅. 오물 만들었다고? 잠깐, 안 돼!
아, 나 저 씨. 아, 금속 광석도 없어, 미친. 조졌다. 몇 명이 질인 거야? 미친 거 아니야? 아, 아, 빨리 일 안 해, 이 새끼들아! 아니, 내가 지금 세팅을 해놓은 게 지금 이렇게 있는데 왜 안 하는 거야? 보자. 그나마 여기서 더러운 공기 지금 옐로 빼내고 있는, 있긴 한데, 문제는 여기서 의미가 없단 말이지. 비활성화, 비활성화. 아? 본인 친구 tuple은 똥멍청이, 남의 친구 tuple들은 천재? Tuple? 얘네들? 복제체? 다 썩을 놈들이야. 마음에 안 들어. 일 존나 못해 얘네들. 마음에 안 들어 아주. 이거 구 단계를 세팅해놨잖아. 왜 다른 걸 먼저 쳐하고 있지? 아. 아, 빨리 더러운 오염된 물들 다 뽑아내야 되는데. 산소, 오염된 산소. 딱 얘 거 기준으로 해서 한 요쯤부터 오염된 산소구나. 백 주기? 한 삼십 주기만 벗어나면 소원이 없겠다. 그것도 안정적으로 삼십 주기만 지나가면. 아, 뭐가 문제인가? 대체 나한테 뭐가 문제인가? 사육을 해봐야 되나? 아닌 것 같은데. 화석연료? 이거 해볼까? 어, 야, 구 단계라고 이거. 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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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. 미치겠네. 야, 어, 탈취기를 내가 중간중간 다 놔야 되나? 미치겠네. 오염된 물 때문인 것 같은데 그것 때문에 이걸 세팅하고 있는데 심지어 얘는 일을 안 하고 있고. 아, 요 밑에 이게 타일이 안 깔려서 그런가? 아니면 진짜 할 게 준내 많아서 그런가? 어... 지금 캐놓은 금속 광물이 없는데. 어... 눈앞이 뿌얘진다. <clears throat> 왜 일 안 해? 너 뭐, 뭔데? 일하라고 일! 쳐 놀지 말고! 아! 너는 이제 새로, 새로운 애인가? 아, 너 글쎄 나 뭘 시킬까? 너 약, 약이나 만들어라. 넌 건조 그냥 올리고. 어, 뭐야, 도전과제인가? 기체 벤트를 사용한 천 킬로그램 산소 분배? 얘 때문에 그런가?
걸쭉밥 백, 백날 쳐넣어도 어우. 아, 안되겠다. 얘네 하나하나 구 단계 세팅한다 진짜. 이래 이 새끼들아, 빨리 해. 어, 오케이. 새로운 노예 새끼. 운동 증가, 농업 증가, 전기 엔지니어링 이 등급 기술? 식중독 면역. 너로 아나? 새로운 미마. 약품의 전문이네? 전기 엔지니어링까지. 음, 오케이. 아무튼 괜찮은 유닛인 건 알겠고. 야, 너, 아, 욕 좀 존나 하려고 했는데 여기 있구나. 이 개 돼지 새끼들 맨날 처먹기만 하고 일은 안 하고 이씨. 아, 아, 어, 그래도 스트레스 아직 일 퍼센트야. 지난번에 비하면은 장족의 발전이야 정말로. 중간중간 이 오염된 물 줄여서 오물을 치워야 되는데, 얘가 한 세 개, 얘도 한 세 개, 얘는 한 여덟, 아홉, 몇 명이지? 아홉 명? 이면 열여덟 개만 세팅을 해둘까?
오케이. 일단은 얘는 완성이 됐어. 얘 왜 안 하냐? 아니야, 아니야, 여기 잠깐 이 따위로 뚫어버리면 안 돼, 여기. 어, 하는구나. 좋아. 어, 어, 잠깐. 야, 이거 먼저다. 이거 먼저다, 얘들아. 이거 먼저 깔면은 나 니들 대굴박 다 부셔버릴 거야, 진짜로. 얘가 먼저야. 나 분명 말했어. 얘 지금 오고 얘 지금 구야. 나 잠만. 고막이 터졌다는 게 설마. 너 치워봐. 기압 차이로 인해서 터진 건가 설마? 한 네 배 정도 차이가 나거든? 어, 나 잠깐 설마 쭉쭉쭉 떨어지고 여기는 쭉쭉 올라가고 있고 그런 거였나? 얘네 귀 상태를 다 봐야겠어. 고막 터짐 하나, 둘, 셋, 넷, 넷 정도인가? 넷, 다섯? 아, 아, 뭐야? 이거는 약책이만 정제공자. <clears throat> 여기로 가볼까? 야, 여기 구잖아, 구. 구라고.
이 새끼들이 날 미치게 한다. 아, 잠깐만. 이미 요거 지어줘서 안 돼? 아, 아, 혈압! 어? 되나 보네? 아, 다행이다. 혹시나 싶어서 이쪽을 먼저 비워본 게 정답이었다. 잠깐. 석유? 원유를 석유와 천연가스. 어... 잘 모르겠다. 이쯤 되면 봐도 저것들이 뭔 얘기를 하는지 잘도 모르겠고. 전기 공급 돼 있고, 더러운 물 뽑아서 차, 깨끗한 물 여기로 가는 건 알겠고. 가속? 그래도 아니야, 이거 아니지. 깜짝아. 방 세팅은 잘 돼 있어서 다행인 것 같기도 하고. 야! 여기 기압이 개판이다. 뭐지? 사천과 십 며칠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? 모르겠다. 이해를 하려고 하지 않겠어 나는. 아, 아. 저건 내 이해를 내가 불, 불가, 불가해한 영역이야. 저기는 더 이상 모르겠어 나는. 어, 거의 다 비웠네? 그래도 시간 주니까 알아서 하긴 하네. 그래도 시간 줘도 일 안 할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.
요 위에를 세 칸. 잠깐만. 아, 이산화탄소구나 그냥. 어, 여기 이산화탄소가 좀 많고, 어차피 이산화탄소야 흘러 흘러 밑으로 내려갈 거고, 여기서 받아서 처리를 할 거고. 어? 연구? 뭐 또 했나 보지? 어, 잘하고 있다. 어... 얘네들을 어디로 가, 여기로 갖다 주면 안 되나? 병 비우개가 있잖아. 어... 산소가 지금 위로 갈수록 낮은 거는 알겠어. 여긴 대체 산소 밸런스가 왜 이따위인지 모르겠다마는.
그냥 가속하고 두자. 여기서 딱 산소만 뽑아서 빼낼 수 있으면 좋겠는데. 환기. <clears throat> 배관에 여기 얘잖아. 음. 어! 작물경작 크리터 사육? 너 크리터 사육 좋아했잖아. 가. 안 말린다. 약품 합성.